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더 커진 핫도그 치즈맛이라는 제품인데요. 이대호 야구선수가 그려져 있는 세븐일레븐에서 구입한 빅보이 이대호와 선수표 size up 가격은 다운이라는 제품입니다. 소세지 속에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다는데 실제 이렇게 안은 안 들어있겠죠. 자, 전자레인지 40초 데우시면 되는데 안에 토마토 케첩이 들어있기 때문에 탈산소제 그거 뺀 다음에 돌리라고 되어 있고요. 가격은 1,500원 줬나? 얼마 줬는지 저게 뭐 기억이 안 나네. 구찌에진이라는 데서 제조했고요. 당류가 9g이 들어있고 나트륨이 한 34%, 영양성분은 조금 나쁜 편인데 맛이 좀 있다는 건가요? 자연치즈, 고다치즈, 모짜렐라 치즈, 체다 치즈 골고루 들어있네요. 자, 한번 뜯어볼까요? 아, 제조는 오뚜기에서 했네요. 제조는 오뚜기에서 나온 거고, 구찌에진이라는 데서 유통만 하는 제품입니다. 자, 뜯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핫도그가 들어있고, 토마토 케첩하고 요건 이제 버리시고 요것만 돌려주시면 되는데, 돌려갖고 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는 좀 일반 핫도그보다 살짝 큰 느낌? 네, 되어 있는데, 관건은 이 껍데기 그 밀가루 반죽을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까 안 봤구나. 그것도 한번 봐야 되는데 먹어보면 알겠죠. 뭐 찹쌀이나 뭐 그런 걸로 되어 있는지 그냥 푸석푸석한 밀가루로 되어 있는지. 편의점 거 중에 이제 푸석푸석한 밀가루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그런 거 그냥 너무 별로더라고요. 자, 먹어볼까요? 치즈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아까 그림에 비해서는 좀 별로죠. 그리고 빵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푸석푸석한 빵입니다. 집에서 드신다면 요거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불려서 드시면 좀 바삭한 맛이 생겨서 그렇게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뭐 편의점에서 드신다면 <clears throat> GS25시 가면 찹쌀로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 좀 쫀득하고 그런 제품들이 종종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퍽퍽한 느낌이죠. 빵은 마음에 안 들고 안 들어도 먹어야지 뭐 어떡해. 햄은 어떨까요? 햄만 따로 먹어봐야지. 뭐 치즈가 들어있는데 아까 했던 그림의 비주얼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clears throat> 먹으면서 치즈가 좀 살짝살짝 씹히는 정도. 그리고 뭐 그렇게 탱탱하거나 뭐 맛있다는 생각까지는 아니고 그냥 아, 핫도그 맛있다 <laughs> 싶은 정도 아닐까 싶네요. 예. 뭐 관심 있으신 분 한번 드셔보시고, 핫도그 제품 편의점 거 중에서는 그 GS25에 있는 위대한 핫도그 2, 예, 그거 괜찮고 딴 것도 괜찮은 게 뭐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